자, 사각뿔의 겉넓이가 105이다. 자, 사각뿔이면 밑면이 사각형이고요. 근데 요거 한 변의 길이가 5cm인 정사각형이고, 요 옆면 삼각형이 4개로, 합동인 삼각형 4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여기 사각뿔의 겉넓이는 밑면의 넓이 더하기 옆면의 넓이가 105가 되는 거예요. 그럼 밑면의 넓이는 정사각형이니까 5 곱하기 5 더하기 옆면의 넓이는 이런 삼각형이 밑변이 5, 높이가 x인 삼각형이 하나, 둘, 셋, 4개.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런 게 4개 더한 게 105가 되고요. 자, 그럼 곱하면 10x는 25 이항에서 빼니까 80이 되고요. 따라서 x는 8. 그래서 요 x의 길이는 8cm가 됩니다. 자, 밑면이 직각삼각형이래요. 요게 밑면이에요. 자, 그럼 이 밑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4가 되죠. 그때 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각기둥의 부피와 같아요. 자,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각기둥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4. 여기에다가 높이 x를 곱한 게 20이 된대요. 자, 그럼 6 약분되고요. 4x, x는 20이 되니까 따라서 x의 값은 5가 됩니다. 자, 뿔의 부피는 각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에요. 자, 원뿔의 전개도가 있어요. 이거의 겉넓이를 구하라 그러면은 밑면의 넓이 더하기 옆면의 넓이를 해야 하고요. 자, 그럼 얘가 밑면이고 얘가 옆면이에요. 자, 그럼 밑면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자, 이때 반지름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는 부채꼴 호의 길이와 같다. 자, 밑면의 둘레는 부채꼴 호의 길이와 같아요. 왜냐면 요 호가 이 밑면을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반지름의 길이부터 구해볼게요. 호의 길이는 반지름이 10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120도니까 호의 길이는 12 곱하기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분의 120이에요. 자, 이게 밑면의 둘레니까 2파이 r이 되겠죠. 자, 그럼 2파이, 2파이 소거되고요. 120하고 360 약분하고요. 약분하니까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는 4가 돼요. 자, 그럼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4cm이고 그럼 이 부채꼴의 넓이랑 더해 볼게요.
4제곱 파이 더하기 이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 되겠죠? 자, 그럼 16파이 더하기 약분하면 3배, 약분하면 4배, 그래서 48파이가 되고요. 파이 파이 동류항이니까 더하면 64파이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밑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의 길이가 필요한데 이 반지름의 길이는 이 밑면의 둘레와 부채꼴 호의 길이가 같다는 성질을 이용을 해서 반지름의 길이를 먼저 구해주는 거예요. 자, 뿔대의 부피를 구하라. 뿔대라는 것은 사각뿔이 있는데 밑면하고 평행하게 잘라서 뿔 모양은 버리고 뿔 모양이 아닌 부분을 우리가 사각뿔대라고 해요. 자, 그럼 이 뿔대의 부피는 처음에 있던 큰 뿔의 부피에서 이 잘려져 나간 뿔의 부피를 빼주는 거예요. 자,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밑면의 넓이 7 곱하기 7 곱하기 높이 7이고요. 여기서 빼야 해요. 여기 잘려나간 부분 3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높이 3이 돼요. 자, 여기 3분의 1 공통으로 곱해져 있으니까 공통인수로 묶어도 되겠죠. 한꺼번에 계산이 돼요. 그럼 3분의 1 배하고 7 곱하기 7 곱하기 7 빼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을 먼저 한 후에 마지막에 3분의 1을 곱해볼게요. 7, 7에 49에다가 7 곱하면 7, 9, 63, 7, 4, 28, 343이 되고요. 3을 3번 곱하면 27이 되죠. 자, 그럼 곱하기 343에서 27을 빼면 316이 되겠죠. 그래서 약분하면 3은 맞나요? 343 빼기 27은 6, 1, 1, 316. 그러면 계산하면 약분이 안 되네요. 그러면 그냥 3분의 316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써주면 돼요. 약분이 안 되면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자, 반구가 나와 있고요. 그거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래요. 자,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이고요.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거든요. 그럼 반구의 겉넓이는 3파이 r 제곱이에요.
자, 반구의 겉넓이는 왜냐하면은 이 구의 겉넓이의 반에다가 요 밑면의 넓이를 또 더해줘야 되기 때문에 반구의 겉넓이는 3파이 r 제곱이고요. 자, 부피는 구의 부피의 절반이 되겠죠. 자, 그럼 이 반구의 겉넓이 구해볼게요. 자, 겉넓이는 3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10, 10제곱이니까 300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고요. 자, 그럼 이제 구의 부피를 구해볼게요. 자, 구의 부피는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 R의 세제곱이니까 10의 세제곱이죠. 10의 세제곱 곱하기 반이니까 2분의 1. 자, 약분 먼저 해볼게요. 그럼 2가 되고요. 10을 3번 곱하면 1000이죠. 1000 곱하기 2는 2000. 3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고요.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반구의 겉넓이는 3파이 r 제곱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자, 원기둥이 있는데 그 안에 구가 꼭 맞게 들어갔대요. 자, 그러면 구의 반지름이랑 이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이랑 같고요. 구의 지름이 뭐가 돼요? 높이가 되겠죠. 원기둥에. 자, 그럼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놓을게요. 구의 반지름의 길이를 x로 놓으면 원기둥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도 x가 되고 높이는 꽉 맞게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반지름의 2배인 2x가 되겠죠. 이때 원기둥의 부피가 54파이래요. 자, 원기둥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 파이 x 제곱 곱하기 높이 2x 해주면 54파이가 된대요. 자, 곱하면 2x의 세제곱 파이는 54파이가 되고요. 2파이, 2파이 나누면 x 세제곱은 27이 돼요. 자, 세 번 곱해서 27이 되는 수는 x는 3이 있겠죠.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예요? 3. 반지름의 길이가 3cm인 구의 부피를 구하여라. 자, 구의 부피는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3cm의 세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3 하나 없어지고 두 개 남죠? 3제곱 곱하기 4 하면 9, 4, 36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원기둥 안에 구가 꼭 맞게 들어가면 구의 반지름의 길이와 원기둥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같고요. 원기둥의 높이는 구의 지름과 같습니다.